오늘은 드디어 오소희 작가님의 엄마의 20년이라는 책을 어제 밤에 좀 읽고 아침에 또 읽었거든요. 되게 유쾌하고 또 통쾌하고 핵심을 막 찌르는 그런 말들이 있어서 재밌게 읽었어요. 술술 넘어가더라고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한다면 예전에 계룡산에서 사셨었대요. 그때 자기 자신과 차근차근히 소통하는 법을 익히게 됐는데 그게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었대요. 왜냐면 우리는 그냥 살잖아요. 그리고 사회가 원하는 거에 맞춰서 학교 다니는 것부터 시작해서 직장 생활까지 그렇게 그냥 지내왔고 그랬는데 이제 진짜 내 자신의 욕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어색하고 그리고 거의 처음 있었던 일인 거예요. 무엇을 원하는지 자기 자신에게 물어봤대요. 근데 처음에는 잘 생각이 이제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생각난 것이 두 가지였대요. 책을 읽고 싶다. 책 좀 읽어보고 싶다. 그리고 또 영화를 보고 싶은 마음이, 영화를 좀 많이 보고 싶다. 그런 욕구가 생겼었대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표현으로는 제가 자신의 말을 열심히 들어주자 중요한 변화가 생겼대요. 신뢰. 이제 저는 저를 믿기 시작했어요. 그동안에는 이제 그런 뭔가 나의 욕구에 이제 귀를 기울여주지 않다 보니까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확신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내가 뭔가를 원해서 해봤어야지, 아, 나는 이런 거를 하는구나. 나 이거 잘하구나. 나 이건 조금 못하긴 하는데 그래도 도전하는구나. 그런 여러 가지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재밌는 내용이 애 학원비 20만 원은 안 아까운데 내 활동비 20만 원은 아깝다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그러니까 이 금액은 제가 이제 추측하기로는 아마 아이 학원비 하나 정도의 그 금액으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30일로 따지면은 하루에 한 8,000원, 7,000원 정도를 자신만을 위해서 쓰라는 거예요. 근데 엄마들은 사실 아깝잖아요. 아, 그 돈이면 학원 하나 보낼 수 있는데, 근데 아이 학원 보내는 대신 자기 자신한테 쓰라는 얘기를 해요. 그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면 완전 적신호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재밌는데 20만 원이 아까운 나는 집 밖에 잘 안 나갈 거예요. 나가면 다 돈이니까. 그때 나를 가장 먼저 낚아채는 건 스마트폰일 것입니다. 공감하시죠? <laughs> 아침이 밝았고 뉴스를 클릭하다 또 인스타 남의 거 <laughs> 보게 되고, 그러면 원래 자기 삶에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의 삶을 또 부러워하고 힐끔거리게 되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양반인데 인터넷 방랑자가 머무는 최후의 또 최악의 종착지는 단연 쇼핑인 거죠. 그래서 막 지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많이 못 지르더라도 막 구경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그래서 아이가 오면은 아이고 나 망했다. 아, 나 왜 이렇게 한심하지? 어쩜 이렇게 한 일이 없지? 하고 또 자괴감 속에 빠지기가 너무 쉽다는 거죠. 그런 삶을 선택하지 말라고 얘기가 나와요. 오히려 그런 것들 하다 보면 쇼핑으로 아이 물건 산다고 해도 굳이 지금 필요 없는데 미리 사잖아요. 그리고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사잖아요. 그리고 보다 보면은 남들이 많이 <laughs> 사니까 사게 되고, 그러면 한 달에 진짜 20만 원 금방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하더라도 아이 학원을 막 한 가지씩 보내잖아요. 근데 엄마 자신에게는 너무너무 그걸 아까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20만 원이고 15만 원이고 이런 것보다는. 그리고 책을 빌릴 때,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책을 보고 또 카페에 가고 그 이제 차 한 잔 마시면서 또 도서관에 또 가고 이런 생활이 이제 동선이 생기셨대요. 근데 도서관에서 대출 한도만큼 책을 골랐는데, 우리는 진짜 엄마들은 거의 애들 책을 빌리잖아요. 자기 책도 좀 섞여 있지만 이분은 온전히 다 내 책을 빌린 거예요. 자기 자신의 책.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뭔가 이 책 안에 있는 지식들이 모두 내 것이냐 아주 의기양양해지고 너무 기쁘게 그렇게 이제 한다는 얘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도 이걸 좀 제가 자책을 하는데, 제가 자격증을 좀 많이 땄어요. 그리고 뭔가를 조금 조금씩 많이 했는데 그게 일단은 그런 경제적인 걸로 연결이 잘 안 됐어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선택을 안 한 거죠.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제가 그거를 선택하지 않았던 거긴 한데, 저는 아, 괜히 그거 하면서 아, 뭐 이렇게 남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중간에 회의감이 들 때도 꾸준히, 버려놓은 일이니 잡담 없이 꾸준히, 꾸준히 운동하며 내 몸이 좋아질 것을 믿듯이 꾸준히 활동하며 내 인생이 좋아질 것을 믿으며 꾸준한 인간은 반드시 배우고 성장한다는 것을 믿으며 꾸준히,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라는 얘기고요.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내 행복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잖아요. 그리고 지금 유튜브 찍다 보니까 아 맞다, 나 예전에 배웠던 거 일단 가장 중요한 애들한테 너무 잘 적용했고 내가 성장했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작은 거라도 도움을 줄 수 있었고, 그리고 유튜브에 너무 많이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예전에 RT 중재 그것도 전문가 과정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놀이치료도 했었고 <laughs> 장애치료사하고 또 청소년 상담했던 것들도 그것이 정말 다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
당장 돈으로 <laughs> 연결되지 않는다고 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행복한 거고 또 내가 그걸 통해서 기쁨을 얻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위로가 됐던 말이, 책을 쓰다가 말았어도 자격증을 준비만 하다가 설사 그만두어서 중도 하차한 사람도 시도해보지 않은 사람과 해보지 않은 사람과는 다르다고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실패담이라도 들려줄 수 있는 사람은 실패담조차 없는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라고. 저 실패담 많잖아요. <laughs> 여기도 막 올리고 있는데, 그게 누군가에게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맨날 제가 아이들에게도 얘기하는 게, 제가 여러 가지 것들이 막 시도해 본 게 되게 많았거든요. 잘 된 것도 있고 중간에 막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 흐지부지 된 것도 있는데, 근데 아이들에게 말하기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 시도할 때 괜찮아. 너한테 남는 게 있어. 그리고 적어도 그거를 했던 기억이 남아. 그리고 네가 노력했던 것들이 다른 거를 시작할 때 되게 도움이 돼 하는 이야기가, 저는 진짜 그냥 한 소리가 아니라 내가 경험한 그 얘기를 제가 애들한테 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거는 굉장히 영향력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확신이 <laughs> 있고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좋아서 이 책은 사실은 제가 다 소개해드릴 순 없고요. 일부분만. <laughs> 그리고 그것을 생각하라는 거죠. 저도 막 그 영상 찍으면서 맨날 내가 막 뭔가를 막 인풋하지 말고 잠깐 멈춰서 내 방향성 한번 점검해보고, 내가 이걸 왜 하려고 하지? 동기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무엇이 우리가 아이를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가? 무엇이 우리가 힘껏 자신에게 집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가를 점검하라고 이야기가 나와요. 생각하라고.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 너무 많이 이제 혼란스럽고 어디를 쫓아가야 되는지 모르고 이 사람은 여기 <laughs> 저 사람은 저기 또 우리 애들은 또 다르고, 그때 정말 중요한 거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아이들을 기르고 싶고, 그리고 사회에서 맞추는 대로 따라가면 정말 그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사회는 계속 바뀌고 계속 주장하는 것들이 달라요. 그래서 엄마가 소신을 갖고 또 엄마가 이끌고 싶어 그런 방향성 있잖아요. 그런 큰 틀 속에서 아이들을 믿어주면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계속 나왔지만 일단 나 자신을 잘 돌보는 게 중요하다는 그런 <laughs> 메시지가 참 좋았어요.